자신의 개를 세상 무엇보다도 아끼던 어느 조직의 보스.
Where were you walking him, Charisse?
I just turned around and he was gone.
그 보스가 오늘 강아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저런.
They sent his deuce down into
그런데 알고 보니 그 동네엔 개들이 사라지는 일들이 이상하게 많이 발생했고 또 누군가가 그 개들을 찾아주며 사례금을 받아가는 일들이 빈번하게 있었던 거죠. 아, 딱 사이즈 나오네.
Could you go make some inquiries? Get my fucking dog back for me?
근데 그게 누군지 이번엔 제대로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이 바로 할리우드의 시나리오 작가 마티가 아니라 그의 친구 빌리.
And how's everything in the dog kidnapping business?
Dog borrowing business, I ain't talking about that shit neither. Dog borrowing business.
개들을 납치해서 사례금을 받고 그 돈으로 근근히 생활해 나가는 친구인데 이번엔 뭔가 잘못된 상대를 골랐던 거죠.
And what of the American
덕분에 죄 없는 친구 마티는 자꾸 피곤한 일들에 덩달아서 엮이고 마는데요.
Killed today because you kidnapped the wrong dog. Wow.
엉뚱하고 독특한 돌플러스 아이들의 예측 불가 이야기. 이천십이 년 코미디 범죄 영화 세븐 사이코패스입니다.
How you doing? What's your name? Shut up. We'll get you back to your daddy in a day or two. Don't be sad.
작가는 작가인데 어째 글 쓰는 시간보다 술 마시는 시간이 더 많은 우리의 마티.
So, how's the Seven Psychopaths coming along, Marty?
이번엔 뭔가 사이코패스 일곱 명이 나오는 신박한 영화를 만들고 싶어 골머리를 앓고 있지만 도저히 아이디어가 안 나옵니다.
Slow, slow. Maybe he could, uh, karate chop. I want it overall to be about love and peace.
사이코패스가 나오는데 사랑과 평화, 쟤도 정상은 아니네.
Hey!
그나저나 제목 말고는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채 진전이 없었던 시나리오.
Pants, I got it.
하지만 친구 빌리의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그 녀석의 만행이라고 해야 할지, 마티는 그놈을 통해서 영화에 써도 좋을 만한 인물들의 소스를 조금씩 얻기는 합니다.
How about this? This serial killer will only kill mid to high-ranking members of the Italian-American organized crime syndicate. Can I keep it? Can if you let me help write
마피아들만 골라서 죽인다는 연쇄살인마 사이코의 기사를 보여준다던가, 딸의 복수를 위해 수십 년 동안 범인을 쫓아다니며 스토킹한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준다던가. 음, 여기까지만 보면 참 의리 있는 친구잖아요.
Page one hundred sixty-three. Calling all psychopaths! Well, I'm writing a screenplay with my friend called The Seven Psychopaths.
그런데 갑자기 무슨 대국민 오디션 광고를 내서 마티를 당황스럽게 하는데 애초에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The story is Who are you?
아까 그 마피아들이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겠다고 그곳을 습격한 거죠. 막상 훔친 놈은 없는데 마티만 봉변이네요. 참고로 같이 잡혀오신 어르신은 빌리의 사업 파트너인 한스입니다. 주로 빌리는 개를 훔치고 한스 어르신은 돌려주고 그렇게 분업을 하고 있었죠. 나름 체계적으로. 어쨌든 지금은 개 한 마리 때문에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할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 그때 마침 신문에 났던 마피아 킬러 사이코가 나타나 자기 할 일만 하고 쓱 사라집니다.
Holy fuck! What the hell happened?
누구 때문에 아주 개꼬였네.
You think she's the one that they're after?
I think there's a strong possibility, Billy.
한편 개도 잃고 부하도 잃은 애견 마피아 보스는 이제 물불 안 가리고 개도둑을 본격적으로 찾기 시작하는데
Uh, there's a kidnapped dog. You don't just give back a kidnapped dog.
얜 뭘 믿고 이렇게 천하태평인지.
Well, what are we gonna do?
빌리는 그놈들을 몽땅 데리고 사막으로 가서 한바탕 맞짱을 뜨자고 하는데 이건 친구가 아니라 그냥 상또라이. 이번 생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결국 마피아는 집까지 들이닥치고 다행히 세 사람은 운 좋게 피하지만 왠지 내부에도 적이 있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네요. 이제 세 사람은 사이코 마피아의 추적을 피해 도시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는데 그 와중에도 마티는 시나리오를 써야 한다는 의무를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 직업정신. 이미 이때쯤엔 일곱 명의 사이코패스 캐릭터가 모두 만들어져 있었고 거기에 이야기만 붙이면 됐으니 친구인 빌리와 한스 형님이 마티를 도와 시나리오를 함께 완성하기로 하죠. 어느덧 세 사람의 모험은 도망이 아닌 휴가나 여행쯤으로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쫓기는 사람들이 너무 평화로운 거 아닌가?
I have no idea where my dog is now.
오히려 이쪽에서 더 불안불안.
Bonnie ain't gonna be no value to him dead.
Don't say Bonnie and dead in the same thing, Paul.
Oh, don't cry, boss.
My dog's gonna end up fucking psychopath.
하지만 마티의 평화도 곧 깨지게 되는데 빌리가 뭔가 또 일을 저지른 거죠. 덕분에 마피아에게 위치도 탄로나고 시나리오 마감 전에 인생 마감을 더 먼저 할 위기에 놓이는데 마피아의 개를 건드렸다 겪게 된 인생 최대의 위기. 과연 마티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세븐 사이코패스 시나리오를 무사히 완성해 영화로 제작할 수 있을까요?
Okay, here we go.
Psychopaths is the winner of the Toronto Film
이 영화의 주인공 마티는 시나리오 작가입니다. 당장 사이코 마피아한테 쫓기고 정신 나간 친구의 똘끼도 받아줘야 하지만 결국 최종 미션은 시나리오를 완성하고 그걸 영화로 만드는 것이죠.
Christopher Walken.
그런데 이 영화의 묘미가 바로 주인공이 겪는 영화 속의 사건들이 곧 그의 시나리오가 된다는 것인데, 그 묘하게 맞물리는 지점들에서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깜짝 놀라게 한다던가 실제로 존재했던 인물들을 교묘하게 엮어서 사회적인 풍자를 그린다던가, 또 곰곰이 생각해보면 마티의 의도대로 사랑과 평화의 이야기이기도 한 참 독특하고 매력적이고 허를 찌르는 잘 정돈된 난장판 같은 영화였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ucking badass, man. Who, who do you like? Who do you like?
일단 호불호는 좀 갈릴 것 같아요. 하지만 평소에 블랙 코미디를 즐겨보는 분이라면 도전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거기다 선혈이 낭자하는 장면이 좀 많기 때문에 잔인한 것을 어느 정도 참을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Oh, great! You know what that is? Do you know what that is?
알면 알수록 더 보이고 더 들리고 더 재미있는 영화 세븐 사이코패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의 감상좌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뭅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영화 잘 봐요.
Put your hands up.
No.
But I've got a gun.
I don't care.
That doesn't make any sense.
Too bad.